오, 맛있는 냄새.
산동만두집에서 만두 맛있게 먹고 배 땅땅 두드리며 나왔지만 마무리로 짜장 짬뽕이 간절했습니다.
후암시장.
그래서 후암시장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보통 전통시장 안엔 중국집 한 곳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 예상이 맞을지 쭉 들어가 봤습니다. 이때 간판도 없는 중식당을 만났는데요.
아, 사장님 여기 짜장 짬뽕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이게 밖에서 먹어도 되죠?
아유, 그거 안 끊어도 돼요.
예, 예, 예.
<laughs> 안에 홀도 있고, 홀에서 먹어도 되고.
그, 어. 어.
후암시장의 유일한 중식당.
세트 메뉴도 있네?
아담한 식당이었지만 안주, 식사류 등 메뉴가 아주 다양했는데요. 짜장 오천 원, 탕수육 만 원 등 가격도 착했습니다.
맛있겠다.
마침 먼저 온 손님 탕수육을 튀기고 계셨는데 소리가 아주 예술이었습니다. 이미 배가 어느 정도 부른 상태였지만 소리를 듣는 순간 또 다른 입맛이 확 살아났습니다. 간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옛날 짜장이란 이름이었고요. 인터넷상엔 골목시장 왕짜장이었습니다. 사장님 홀로 운영 중이셨는데요.
어머니 근데 여기 몇 년이나 되셨어요?
응?
몇 년이나 되셨어요?
여기서 이십오 년이에요.
아, 그 전에도 다른 데서 또 하셨고요?
여기 사무 여자리만 있었어요.
어, 그럼 그 전에 뭐 중식당도 하셨었어요, 그럼?
예, 사무 일본에 이제 고무들 그 있으니까 일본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일 좀 하고.
아, 일본에서, 어, 이거나.
예, 우리 화교예요, 화교.
아, 그렇구나.
이만.
중식 집안의 화교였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혼자 이렇게 다 하세요?
예, 다 해요.
<laughs>
이제 바쁘면 이제 오지.
음, 일하시는 분들 오고.
전에는 바빴는데 원래만 이렇게 못해. 장사.
아, 왜요? 요즘
모르지. 다 니 내 할 거 없이 다 안 돼.
요즘 식당들도 양극화가 심하죠. 암튼 주문했습니다.
양장피 세트로 하나 먼 양장피 먼저 하나 주세요. 예, 소주랑요. 식사는 나중에 주시고요. 예.
야, 우선에 랑장피 먹다가.
네.
야장 아닌 야장인 곳에서 낮술하기 딱 좋은 분위기였습니다.
이야, 이야.
손이 빠르셔서 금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네.
얘는 뭐예요? 하얀 거?
이게 피야.
음.
양장피 세트의 양장피입니다. 일반적으로 세트 메뉴의 요리는 살짝 아쉬움이 남기 마련인데요. 어라? 근데 여긴 아주 푸짐하게 지대로인데요. 양장피는 채소고기 해산물을 피해 싸먹는 중국식 구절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먹고 싶은 대로 이었어요.
이야, 겨자는.
여기에 핵심 소스는 겨자. 코가 뻥 뚫리는 톡 쏘는 맛이 매력이라 중식당 가면 요것만 시키는 분도 계신데요. 원래 겨자 다 넣고 버무려 먹는 스타일이지만 그 전에 겨자의 강도를 보기 위해서 일단 찍어 먹기로 했습니다.
오리알을 먼저 크다. 저기 아, 오리알.
오리알입니다. 좀 삭힌 오리알이었습니다.
<laughs> 띵. 여기다 한번 찍어 먹을까? 처음에는. 음.
아쉽게도 문 닫은 동대문 일 번지의 오리알과 비슷했습니다.
음. 아, 자. 자, 이거 좀 빼고, 안에.
음.
고기 채소 볶음도 알차게 들어있었습니다.
많이 익었다.
음.
오이하고, 새우도 올리고, 오징어도 하나 올려서.
음.
야무지게 들어서 한 입.
음.
상큼하고 라이트함보다는 뭔가 그 특유의 묵직한 맛이 있었습니다. 원래 아삭아삭함에 부드럽고 촉촉한 맛이 더해졌습니다.
오이, 당근, 겨자,
한국적인 맛이면서 뭔가 살짝 달랐던 오묘한 맛. 이건 직접 오셔서 드셔야 합니다.
오,
겨자가 그리 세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 때려넣고 비볐습니다. 그렇죠. 양장피는 이렇게 먹어줘야 제맛이죠. 먹기 전에 이 친구도 필요합니다. 오늘은 두꺼비입니다.
짠. 오징어도 넣고, 오리알도 넣고.
짜장짬뽕 먹으러 왔다가 양장피의 매력에 푹 빠지고 말았습니다. 홍어도 울고 갈 톡 쏘는 맛. 코가 막혀 숨쉬기 힘들다면 여기로 오십시오. 하지만 저에겐 좀 약해서 겨자를 더 부탁드렸습니다.
아, 되면 소주를 살짝 부으면 된대요.
어, 너무 아, 너, 너무 맛있어.
오.
음.
아, 그러면 더 확 쏘겠네요.
맛있어.
오, <laughs> 이런, 어, 노하우가.
아, 비법이네. <laughs>
야, 샹샹샹.
동승자의 입맛을 고려하여 앞접시에 덜고 겨자 투하.
오, 후. 이야.
사부작 사부작 섞어줬습니다. 자, 이제 맛 좀 봤습니다. 오리알, 새우,
아, 이제 좀 올라온다, 이제. 됐어.
상남자의 맛 양장피. 각종 채소에 육해공, 고기, 알 등 밥만 빠진 비빔밥 요리입니다.
음. 아.
아주 좋았고요. 김치도 주셔서 더 좋았습니다. 이어서 짜장면.
오, 감사합니다.
야.
세트 메뉴에 포함된 짜장면 나왔습니다. 양이 아주 상당한데요. 고명에 완두콩 올라온 건 참 오랜만에 봅니다. 국민학교 때 먹던 짜장면 모양새였습니다. 추억이 새록새록. 짜장향도 요즘처럼 달짝지근한 게 아닌 옛날 향이 났는데요. 고춧가루 솔솔 뿌려서 비볐습니다. 짜장면 비비는 소리도 사람 참 설레게 합니다.
맛있겠다.
오, 맛있는 냄새.
휴. 이야.
꾸덕꾸덕한 옛날 짜장.
음.
음.
아, 이거 진짜 찐인데요. 단맛보다는 본연의 춘장 맛이 강했던 딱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입 스틸.
달지가 않아서 좋다, 진짜. 예. 뭐 한번 먹어볼게. 음.
그 사이 짬뽕 국물도 끓고 있었습니다. 현란한 웍질 대신에 고수만의 느긋한 여유가 엿보였습니다. 본인만의 스타일로 이십오 년을 지켜온 이 자리. 시원한 홍합과 채소, 해산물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술쟁이 입장에서 술도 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해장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오, 토렴까지 해주시네요. 면에 국물이 잘 배게 하는 토렴식 짬뽕. 짬뽕 단품으로는 팔천 원인데 세트 메뉴의 짬뽕도 이렇게 푸짐하게 내주십니다. 어우, 여기 자주 와야겠는데요.
껍질 여다가 너무.
네.
예.
맛은 한국, 중국, 일본의 퓨전의 복합적인 맛. 하지만 정은 한국 이모님의 인심. 숟가락 대신에 사발 드링킹했습니다. 뜨겁지만 참고
먹어야 돼. 오.
아, 아,
새우 먹고,
와, 홍합이 많다. 홍합, 부추.
음, 퐁퐁한 거 봐.
근데 홍합은 맛은 좋은데 참 계륵입니다.
껍데기 벗길 시간이 없다. 면 먼저 먹어야지.
당 수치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는군요. 맛있게 먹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왕 먹는 거 더 매콤하게 고춧가루 팍팍팍 넣고 한 번 더 호로록 셋, 넷.
어.
짬뽕 육수 또한 뭔가의 비법이 있는 듯 했습니다. 묵은 김치도 엄청난 숨은 공로자. 사발 드링킹 또 들어갑니다.
아.
서울 용산 후암시장의 유일한 중식당 골목시장 왕짜장. 간단하게 짜장 짬뽕 먹으러 갔다가 양장피까지 먹고 온 집인데요. 다른 메뉴도 많이 궁금했던 곳입니다. 사장님이 일본 화교 출신이라 독특한 중식 맛을 선보였습니다. 물론 한국적인 맛이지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